제가 윤서야 한번 잡아라 외쳐주세요, 윤서한테. 자, 윤서야!
잡아라.
윤서야, 잡으세요. 자, 어머니께서요, 잡을 수 있게 마음에 드는 게
올라갔을까? 성경책 올려놔야 돼. 성경책 올려놔야 돼.
엄마 혹시 돈 올라가 있나요? 돈?
돈 올라가 있게 있는데.
어? 와.
나 미스코리아 될래다.
와.
미스코리아 될래다.
찬양하네, 찬양.
잠깐만요.
우리 노래할게요.
네, 잠깐만요. 우리 이제 윤서를 위해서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실게요. 아, 먼저 생일 케이크 촛불 점화하시고 갈게요. 오빠가 켜줄 거예요? 자, 우리 가족이 윤서가 밝게 자라는 길을 바라는 마음을 듬뿍 담아서 촛불에 점화해주세요.
이야, 이거 어떻게
꽉 눌러주세요. 오빠가 꽉.
우와. 윤서 생일이에요, 생일
우리 윤서의 첫 생일 케이크에 이렇게 불이 환하게 밝혀졌는데요. 다 같이 윤서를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윤서 가족 촛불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힘차게.
와.
와.
우리 가족을 대표해서 우리 윤서 아버님께서 함께 해주신 어르신들께 감사 말씀 좀 해주시고요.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 윤서의 첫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다 와주시고 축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윤서랑 우리 가족 열심히 살고 행복하게 서로 사랑하면서 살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지금 식사 전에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준영인가요?
준용.
준용.
준용이 윤서 엄마에게 여러분 따뜻하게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자, 우리가 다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잖아요. 우리 준영이 윤서 10달 동안 뱃속에서 건강하게 키워내서 세상에 이렇게 준영이 엄마한테 해주고 싶은 말 없으세요? 땀을 흘리시죠?
<laughs> 너무 준영이 윤서 엄마 너무 고마워요.
아빠 좀 내려주세요.
내려줄게. 그래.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와 결혼하고 함께 아이를 낳고 예쁘게 키우고 우리 앞으로 더욱더 사랑하면서 우리 아이들 잘 키워요.
네, 박수 주시고요. 자, 이제 식사 편하게 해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윤서야 한번 하면은 사랑해 한번 해주고 이제 식사 맛있게 하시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외쳐줄게요. 윤서야!
사랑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식사 맛있게 하세요. 저는 어머니 주시고요.